내가 와드를 할게. 여기서 어떻게 막았지? 대박. 여기서 여기 박기 되게 어려운데? 야, 톡. 이 잠깐만. 이거 스파 탈리아 쓰다가 3개월 탈리아 쓰니까 뭔가 이 타격감이 이상한데? 너무 투박한 소리가 나는데? 그래, 뾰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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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런 소리 났으면 뭔가 투박해졌어. 수학 이득이득 게이득. 강한데. 빵태 빵태 빵빵태. 맞아요. 우린 탈빵이에요. 빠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라바밤 빠바라바밤. 뭐야, 우리 상체 보여주나? 카밀 젠장. 기쁨의 눈물을 흘리는 중. 야, <laughs> 야, 카밀 헐겠다, 헐겠어. 아주 그냥 주접을 그냥. 블리츠로다가? 오케이, 오케이. 블리츠를 노리는 게 괜찮은 선택인 것 같아. 이거를 먹으러 블츠가 올 거야. 나올 생각을 안 하는데? 냄새를 잘 맡나봐. 아, 그냥 빨리 밀어버려야겠어. 오, 바로 했는데 왜. 오, 2열 불계산. 룰루랄라리. 어이 어이 이즈리얼. 어이 어이 블리츠 크랭크. 까비 아깝소. 헉! 야! 왜? 나냐? 오, 우숀! 이걸 사네? 펜누. 아, 나야? 죽어, 죽어, 죽어. 신해, 신해, 신해. 잘 됐다. 저 자식 미쳤어? 나 참. 손해일 텐데. 어디 갈 곳 없나? 어? 플래시까지? 근데 조금 아픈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안 돼. 아야, 아파. <laughs> 포탑 한 대 쳐맞는 거 왜 이렇게 웃기냐고? 에라이, 맞고 싶어서 맞았나. 이게 웃겨요? 님들 되게 웃음이 예쁘시구나.
왠지 나도 내가 방송하면서 가끔 이해가 안 될 때가 있는데 투수들이 가끔 내가 뭐만 하잖아? <laughs> 그러면은 그냥 되게 막 꺄! 이러면서 되게 막 너무 잘 터져 이 사람들. 크크크가 엄청 예뻐. 너무 막 깔깔깔 까르르 까르르 그냥 뭐만 했다 하면은 막 키키키키키키키 막 웃음이 상당히 예쁘신 듯 투수분들. 아, 정색하고 타자만 키키키키 치는 거예요? 아, 난 내가 되게 개구장이인 줄 알았지. 어우, 쎄. Holy moly holy moly. 아이고. 아싸, 내 kill. 그럼 님들 지금 막 정색하면서 보고 있는 거예요? 와. <laughs> 웃기다. 야. 야. 왜 이렇게 딜이 안 박혀? 아니, top이 너무 잘해서 편안하다. 게임이 기대하지. 아, 뭐야, 이거. 초능력 특공대 바이였어? 나 기본 스킨인 줄 알았잖아. 뭐야, 이걸 스킨이라고. <laughs> 뭐가 없냐. 기본인 줄 알았어.
디자이너한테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디자이너분의 디자인을 폄하하려는 의도는 없었는데 제 스타일에 맞지 않았다라고 수정해야겠네요.
한국어 모르신대요.
Sorry, sorry, so sorry. Deep apple. 심심한 사과. 아우, 뭐야. 이 빵태 미안하다. 아, 미리 깔아놨어야 되는데. 아이고, 아파. 어? 쟤네들 너무 못 컸다. 우리 되게 진짜 대충 싸워가지고 우리가 질만했는데. 이런 판 좋기는 한데 뭐랄까. 좋죠. 행복하네요. 아, 시시하다랄까? 에이, 뭐 그렇진 않고. 뭐 시시해서 살짝. 헤이, 빵태. 미안하다. 잠깐, 그렇다면 나는? 에, 에, 에. 죽을 뻔했네. 시시하다가 영어로 뭐예요? So boring. I want die. CC. 아, 보자 보자 하니. <laughs> 보자 보자 하니. <laughs> 뭐더라? CC I can see. <laughs> 뭐 보자 보자 하니 못 빠지겠네. CC I can see. Listen listen I can listen.
<laughs> 아, 너무 웃기다. 너무 웃겨, 용가리? 그러게요. <laughs> 저도 웃기네요. 아, 진짜 그시인가 봐. 하긴 제가 재밌는 거 같이 즐기시는 분들이 모인 거니까 그스그시겠지? 지금 이게? 그스그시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가 봐. 어? 뭐야? 안 돼! 아이고, 아파. 저게 안 죽었네? 빵태가. 이럴 수가. 아, 그냥 빨리 순수하게 서린이나 치지. 시간 아깝게요. 그러게요. 끝까지 열심히 하는 친구들의 노력을 제가 무시해버렸군요. 사과를 드립니다. 분무기 탈리야 재밌겠네요. 점점점? 왜 이렇게 점점을 쳐요? 아련하게. 무슨 일 있으세요? 뭐 연패라도 하셨나? 거의 울 것 같아. 말투일 수도? 저도 옛날에 저런 말투를 가졌었어요. 맨날 말만 하면은 점점점점점. 아, 점점. 그럴 수도 있겠네요. 점점점점. 푸키 푸키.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도 왔어. 어? Quadra kill. 펜타 어디 갔누? 이 <laughs> 변신술. 으쾌하다, 블리츠 크랭크. 되게 멘탈이 좋다, 저 친구. 아, 나 죽나? 하나, 둘, 셋, 넷, 다.